충성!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예비역 육군대위 황서진입니다. 최근 2019년 후반기 장성 인사가 단행되었습니다. 여군 최초 소장 진급도 눈에 띄었지만 이중 가장 눈에 띄는 건 예하부대 장병들에게 악명 높기로 소문난 7군단장 윤의철 중장의 육군 교육사령관으로 보직이동이 눈에 더욱 띄었습니다. 이는 윤의철 장군이 2018년 11월 7군단장에 보직된 지 약 1년여 만에 일어난 일입니다. 이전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윤의철 중장은 2018년부터 7군단장을 역임하며 수많은 이슈와 구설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가장 컸던 문제는 28사단장 7군단장을 역임하며 많은 논란을 불러일으켰던 예하부대 전장병 특급전사 만들기 프로젝트. 특급전사란 육군에서 실시하는 우선군인 선발 자격이며 전투원으로서 탁월한 군인을 의미합니다. 대상은 병사뿐만 아니라 부사관, 준사관, 장교 등 모두가 포함되는 상황입니다. 선발 기준은 다양한 걸 보게 되는데 보신 것처럼 사격, 체력검정, 정신교육, 경계근무요령, 전투기량 등 다양한 분야에서 일정 점수 이상을 획득해야 특급전사라는 호칭을 얻게 됩니다. 윤의철 장군에 대한 예하부대 출신 사례를 보면 예하부대 전장병들에게 특급전사를 강요했으며 특히 28사단장 시절에는 특급전사 달성 포상휴가를 제외하고 이전까지 있던 수많은 포상휴가들을 없애버렸으며 기존 다른 종류의 포상휴가를 가지고 있더라도 특급전사가 아니면 쓸 수 없게 통제를 해버렸습니다. 이는 결국 병기본권 침해라는 논란을 야기시키기까지 하였습니다. 휴전국인 대한민국의 현 안보 상황을 고려해 개인 부대 전투력을 올리는 건 매우 중요하며 이를 올리기 위해서 이러한 윤의철 장군의 지휘 의도는 시도와 목적은 매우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장병 기본권까지 제한하는 행위는 지탄받아야 마땅하다고 봅니다. 왜냐면 솔직히 부하들의 체력을 가지고 편애를 한다는 것 자체가 지휘관으로서 올바른 판단을 한다고 생각은 되지 않기 때문이죠. 특급전사는 육군 병기본 교육 지침을 보면 알겠지만 절대로 의무사항이 아닙니다. 사람마다 조금씩 차이가 다 있겠지만 달성하기 매우 어렵기 때문에 다른 부대 같은 경우에는 달성 시 포상휴가나 조기진급 등 각종 혜택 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 특급전사를 너도 나도 전부 다 달성을 해버리게 된다면 그건 특급이라는 호칭을 붙이기 매우 애매해집니다. 그만큼 달성하기 어려우니 특급이란 호칭을 부여해주는 건데 그 어려운 걸 의무적으로 해내라고 하니, 그리고 그게 안 되면 기본권을 통제해버린다고 하니 28사단과 7군단은 특전사가 아니죠. 일반 보병사단이자 기동화 군단입니다. 결국 기본권 통제 문제로 인해 최근 청와대 국민청원에는 7군단장 보직 해임 요청이라는 글로 게시글이 올라오기까지 했습니다. 당시 현직 군단장 해임에 대한 청와대 청원글은 조금 과한 면이 없잖아 있으나 대한민국 육군 병사들의 열악한 처우와 대접을 생각해보면 윤의철 중장의 지휘 방침에 대해서는 개인적인 제 생각이지만 저는 도저히 손을 들어줄 수 없습니다. 결국 이러한 과한 지휘가 부담이 되었는지 19년도 후반기 중장급 이하 장성 인사에서 군단장은 보통 임기가 1년 6개월 정도에서 2년임에도 불구하고 1년 만에 보직 이동이 되었습니다. 이번 장성급 인사에서 윤의철 장군과 동기생인 육사 43기생들의 보직 이동이 없었음을 고려한다면 결국 윤의철 장군의 대장 진급은 물 건너간 거 아니냐라는 말이 나오기까지도 합니다. 육군 교육사령관 자리는 중장급 보직으로서 전역을 앞두거나 대장 진급을 하지 못한 중장들이 거의 마지막으로 맡게 되는 자리입니다. 통상 전역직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2011년 이래 육군 교육사령관의 대장 진급 사례는 단 한 차례밖에 불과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이렇게 봤을 때 윤의철 중장의 대장 진급은 결국 물 건너갔다고밖에 볼 수 없게 되는 겁니다. 중장 2차 보직 진급 사례를 보았을 때 진급 사례가 데이터상으로 말해주고 있기 때문이죠. 그렇지만 역시 또 명이 있으면 암이 있는 걸까요? 지금 이 영상을 찍으면서도 7군단 예하 장병들의 환호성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는 것 같습니다. 상무대, 자운대, 육군훈련소, KCTC, ROTC 등 교육사 예하 부대 장병들의 우려와 탄식의 소리가 지금 여기까지 들리는 것 같습니다. 육군 교육사령부 예하부대 장병들과 우리 육군훈련소 훈련병들의 무운을 빕니다. 윤의철 장군의 전장병 미군 수준 전투력 만들기 지휘가 결국 실패하게 된 이번 사례를 보며 군 간부를 준비하시거나 현재 군 간부로 계시는 분들이 있다면, 그리고 우리 같은 민간인들도 한 번쯤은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건 어떨까 합니다. 예전처럼 상관이 까라면 까, 안 되면 되게 하라라는 말 등은 더 이상 요즘 시대에는 적합하지 않은 지시가 되어버렸습니다. 병사들은 한 번 쓰고 버리는 그런 하찮은 존재들이 절대로 아닙니다. 결국 간부들은 자신의 지시가 합리적이고 타당한지 한 번쯤은 돌아볼 줄 알아야 하며, 단지 병사라는 이유로 막대하거나 종 부리듯이 다루면 안 됩니다. 우리는 항상 미군을 본보기로 삼아 미군처럼 되어야 된다고 강조합니다. 그럼 도대체 미군 같은 대한민국 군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개인적인 저의 생각은 이렇습니다. 국가는 각종 혜택, 복지를 늘려 우리 국군이 미군과 같은 전투력을 증강할 수 있게 도와주고, 현직에 계시는 간부님들은 병사를 존중할 줄 알아야 하고, 반대로 병사는 그런 간부님들을 존경하고 따를 줄 알아야 하며, 우리는 국민으로서 우리 군을 바라보는 시선을 바꾸며 항상 응원할 줄 알아야만 우리가 그토록 원하고 되고 싶어하는 미군 같은 한국군이 될 수 있을 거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는 결코 군 자체적으로만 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